안녕하세요. eurocaravans 보민파파입니다. 자, 오늘 입고 차량 서비스도어의 누수로 입고 주셨습니다. 자, 결과는 상당히 참담하고요. 지금 후미 쪽에 아우트리거를 지지하고 있는 그 목재가 다 썩었습니다. 일부 커팅해내고 전량 교체로 들어가고요. 자, 해당 증상의 차량은 올 들어서 이제 한 세 번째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서비스 도어의 어떤 보완 장치는 없습니다. 패킹을 교체하고 그런 작업들도 크게 의미는 없고요. 도어 자체를 교체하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도어 지금 도어 탈거 교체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탈거를 했고요. 자, 이 서비스 도어는 자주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수납함에 개인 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또 바닥에 이렇게 장판으로 가려져 있을 경우에는 묻혀서 안 보이거든요. 이게 한 번씩 뒤집어 보시고 확인 점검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차할 때 약간 기울기가 있다 보니까요. 최초 새는 부위는 앞부분이었고요. 뒤쪽으로 흘러가서 최종적으로 물이 고이는 지점에서 부패가 시작됐는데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도어 누수 차량 작업을 마쳤습니다. 새로운 합판으로 일부 커팅하고 지금 좋아한 부분까지 커팅을 했습니다. 전체를 드러내고 작업하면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다음 새로운 그 장판으로 마감이 된다 하면은요, 기존의 누수 부위나 이런 부위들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신품으로 교체했으니까요. 추가 시공 때는 더 이상 수분이 유입되지 않게 사용자가 쉽게 이 바닥면에서 알 수 있도록 실리콘 처리하고요. 장판 본딩 처리해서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도어도 교체해 드렸고요. 자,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